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과기능장협회 기술지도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미제과제빵 커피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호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진행할 이 시연 제품은요, 이 벨리체 초콜릿을 이용한 그런 시연 제품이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베이커리나 카페 베이커리, 혹은 디저트 카페 같은 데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제품은요, 누텔라 바나나 몽실 케이크인데요. 촉촉한 제누아즈 안에 그 초코 누텔라 크림이 듬뿍 들어가 있고요. 그 안에 바나나 이제 소테가 들어가서 그 어우러지는 맛이 아주 괜찮은 그런 케이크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누텔라 바나나 몽실 케이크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바나나 소테에 들어가는 바나나를 먼저 계량을 해주고요. 바나나는 얇게 슬라이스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냄비에 설탕과 물을 먼저 계량을 해주시고요. 이 자체적으로 카라멜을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카라멜을 만들어 준 후에 바나나를 넣고 살짝 졸여준 다음 이제 버터를 넣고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바나나를 처음부터 넣고 이제 졸이게 되면 카라멜화가 일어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릴 뿐더러 너무 물러져서 이제 제품에 들어가서 먹을 때 바나나 이제 식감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카라멜을 먼저 잡아준 뒤에 그 카라멜을 바나나에 묻혀준다는 개념으로 살짝 졸여주겠습니다. 자, 카라멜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좀 줄여주시고요. 그다음 바나나를 넣어서 그 표면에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네, 어느 정도 이제 잘 버무려졌으면 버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면 럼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누텔라 바나나 몽실 케이크의 제노아즈인데요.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전란과 난황을 풀어준 후에 이제 설탕과 꿀을 넣고 중탕해서 올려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공립법의 제법인데, 그 다음 채친 박력분과 전분을 넣고 섞어준 뒤 녹인 버터를 넣고 섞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46 사이즈 철판에 팬닝해서 한 190도에 한 12분 정도 이렇게 굽고 나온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구워져 나온 제노아즈를 정확하게 8등분 해주시면 돼요. 먼저 반을 잘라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재단을 해서 준비를 해주신 다음, 누텔라 크림을 만들겠습니다. 자, 다음에 누텔라 가나슈를 만들겠습니다. 누텔라 가나슈는 벨리체의 다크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을 이용해서 만드는데요. 네, 다크 39g,
벨리체 초콜릿은 벨지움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크기가 도트 사이즈로 코인이나 깔레보다 작아 녹여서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벨리체 밀크 초콜릿 24g 계량하겠습니다. 다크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을 녹여준 다음에 그 녹여준 초콜릿에 누텔라 잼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생크림을 이용해서 가나슈를 만들어 줄게요. 데운 생크림을 여러 번 나눠서 가나슈를 만들겠습니다. 자, 가나슈를 만드실 때는 생크림을 최대한 많이 나눠서 넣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처음 넣은 생크림이 초콜릿까지 섞일 때 약 한 60에서 70% 정도 섞인 다음에 그 다음 생크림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완전히 다 섞고 그 다음 생크림을 넣어서 섞으실 때는 완전히 유화가 된 상태라 기포가 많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물성이 안 나와서 너무 되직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크림을 여러 번 나눠서 넣을 때는 한 60에서 70% 정도 섞고 그 다음 섞을 생크림을 넣어주시는 게 유화가 잘 됩니다. 네, 누텔라 크림을 만들겠습니다. 누텔라 크림은 생크림 240g, 그리고 서브라임 76g, 그리고 크리믹스 골드 36g 계량해 주시면 됩니다.
크림믹스 골드는 커스터드 분말에서 색과 향을 뺀 제품으로 시럽이나 소스에 섞어 점도를 조정하고 안정화할 때 사용합니다. 또한 크림믹스 골드를 다양한 퓨레, 레진과 섞어 다양한 맛의 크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은 크림과 아까 만들어 놓은 가나슈를 섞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가나슈가 너무 뜨거워도 안 되지만 너무 차가워도 안 돼요. 크림 자체가 차갑기 때문에 초콜릿 성분이 들어가면서 굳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30도 정도 되는 온도에 섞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준비해 놓은 시트에 누텔라 크림을 80g 올려주고요. 바나나 소테를 20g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되면요. 네, 이 시트를 안쪽으로 감싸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윗면을 이렇게 찢어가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준비된 케이크 위에 일단 코코아 파우더를 아주 소량만 뿌려주신 뒤에 누텔라 잼을 윗면에 살짝만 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당을 뿌려서 토치로 카라멜 시킨 바나나를 위에 장식으로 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